여름 대표 과일 포도. 맛있고 품질 좋은 포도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정말 중요한 작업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작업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 이곳 상주 포도 농장에 왔습니다.
경상북도 상주에서 재배되는 포도는 지리적 온도차로 인해 당도와 식감이 뛰어나기로 유명한데요. 전국에서도 맛이 좋기로 소문난 상주포도의 재배 과정을 알아보기 위해 여기 상주포도 농장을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작업 한창이신데 어떤 작업하고 계신 거예요?
네. 지금 포도 1차 알솎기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 그러시구나.
네.
이 알솎기는 어떤 작업이에요?
지금 현재 한 송이의 알이 지금 많이 박혔잖아요. 그래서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게 한 700g 기준 하면은 한 50알 정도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빼야 돼요.
네.
포도 농장의 6월은 매우 바쁜 시기인데요. 한 해의 수확에 큰 영향을 주는 포도 알솎기 작업은 매우 정교하고 포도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야 할 수 있는 작업이라고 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제 이게 방식은 있는데 그 방식대로는 안 해요, 우리가. 근데 이제 기본 이제 알 이제 숫자가 맨 위에는 한 5알 정도, 그다음에 이제 4개, 3개 이런 식으로 하는데 방식은 있어도 이제 그런 방식은 안 따지고 그냥 송이에 봐서 송이에 맞게만 따주면 돼요.
그럼 어떤 알이 제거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모양을 내기 위해서 지금 현재 포도 알이 이건 똑바로 섰죠.
네. 네.
근데 이건 알로 갔죠. 그러면 이게 요대로 크면 모양이 안 나요.
아, 아래로 간 거. 네.
이렇게 요걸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이거는 이렇게 알로 가는 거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고 이것도 이렇게.
아래쪽으로 난 것은 이렇게 정리해 주는 거군요.
요거는 이제 요게 이제 요대로 이쁘게 크거든요.
아,
지금 현재 이렇게 세 개는 똑바로 섰죠.
네.
근데 이게 두 개가 지금 알로 갔어요. 그러면 이렇게 잘라주고 두 개가 포개지죠.
네.
그러면 이게 겹치면 안 돼. 이렇게 야를 잘라주면 똑바로 됐죠. 이렇게 모양이 예쁘게 되죠.
아, 굉장히 예쁘게 됐네요. 네.
이러면 이제 이대로 크면은 이게 알 하나가 16g 정도 나가요. 그러면 이뻐요, 이게.
1차 알솎기 작업은 아래로 가는 포도알을 제거하는 건데요. 위아래 간격을 예쁘게 유지해 포도알이 성장했을 때 상품성 좋은 포도송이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포도 한 알이 16g 정도 나간다고 하는데요. 포도 한 송이당 700g 정도를 유지하여 50알 정도만 남겨두고 나머지 포도알을 솎아주면 1차 알솎기가 끝납니다.
1차 알솎기가 끝나면 2차 알솎기가 시작됩니다. 2차 알솎기는 가로 간격을 유지하기 위한 작업입니다. 간격을 유지시켜 포도알이 성장했을 때 터지는 현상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2차는 이제 이게 간격, 알이 크기 위해서 간격을 맞춰줘야 되거든요. 이게 서로 붙으면 안 돼. 이래 서로 붙으면 이게 막 붙어가지고 터져요. 이렇게 그거를 간격을 이제 보충해주기 위해서 모양 안 난 거 빼고 그래요.
2차 알솎기까지 모두 끝나면 포도 과실 및 잎줄기에 피해를 주는 병충해로부터 예방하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예방 작업이 끝나면 포도가지의 엉킴 방지와 포도 열매로 영양분이 잘 가게 하기 위해 덩굴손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 모든 작업이 끝나면 마지막으로 포도 봉지를 씌워서 포도 열매를 보호해줍니다.
시골에서 제일 이제 힘든 게 일꾼들 이제 노동력 구하는 게 제일 힘드는데 도농에서 진짜 많은 도움이 됐어요.
네.
저희는 지금 3년째인데 이제 일꾼들을 이제 막 구해주고 도움도 주고 그러니까 이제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포도 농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알솎기 작업대에는 짧은 시간 동안 빠르게 작업해야 최상급의 포도를 수확할 수 있는데요. 중요한 작업이 있을 때마다 사장님께서는 도농 상생 일자리 체험 사업을 통해 필요한 일손들을 지원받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무럭무럭 잘 자랐으면 좋겠네요. 이 정성과 시간과 노력이 든 만큼 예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바람이지요.
네.
<laughs>
사장님의 정성과 노력이 들어간 만큼 풍성한 수확으로 이어지길 기원합니다.